여러분, 어떤 일을 이루었다는 것은 참으로 즐겁고도 신나는 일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건축의 공사를 완공하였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방해 가운데 이룬 것이기에 그 기쁨과 보람이 컸습니다. 이런 성벽 건축 공사를 완공한 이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동과 감격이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그런데 느헤미야의 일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성벽을 건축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이런 성벽 건축이 결국 무엇을 하기 위함인가, 즉 궁극적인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신앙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세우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 후에 가장 먼저 레위인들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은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제사장을 도와서 소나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또 성전에서 주야로 찬양하면서 성전 문을 열고 닫으면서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건축하고 교육관을 또한 세우고 주차장을 만들고 때로는 리모델, 리모델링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지 비좁고 불편하니까 그런 것입니까? 아니지요. 하나님을 더 잘 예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느헤미야서의 구절을 보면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이야기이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사람을 세우고 훈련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삼 장은 그런 사람들이 세상과 역사를 변화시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레위인을 가장 먼저 세운 것은 이 앞으로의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절대 우선순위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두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예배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심에는 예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교회를 통하여 세우는 사람은 예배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평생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그런 영적 레위인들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두 사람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절 말씀에 보니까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가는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여러분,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다스릴 사람을 세우고 있는데 먼저 하나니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 하나니는 느헤미야의 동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니가 처음 등장한 것은 느헤미야 일 장입니다. 하나니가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백성들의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성벽 건축의 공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니는 느헤미야 곁에서 느헤미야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조국 유다를 사랑했고 비록 몸은 아주 먼 곳에 있는 페르시아에 있었지만 늘 조국을 위해서 염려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 방문 기회가 있었고 거기서 수백 년 동안 이 열강의 침입으로 고생하며 수모를 당하고 있는 백성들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로 돌아오자마자 느헤미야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없는 느헤미야는 생각할 수가 없고 하나님 없는 성벽 건축의 공사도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랜 세월 동안 느헤미야와 함께했던 신앙과 비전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세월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이 검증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 아닙니다. 밑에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비전과 목표를 공유하고 준비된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세운 사람이 하나냐인데, 이 하나냐를 소개하기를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가장 큰 덕목은 충성심입니다. 여러분, 왜 가장 큰 덕목, 덕목이 충성심일까요? 그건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는 리더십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로드십이 필요하고 팔로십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인을 잘 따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요구되는 덕목이 충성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외함이 뛰어났습니다. 여러분, 충성심이 하나님에 대한 자세와 태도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바로 본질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충성과 신앙이 같이 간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헬라어를 보아도 이 충성과 신앙의 그 어원이 같습니다. 이 충성을 피스토스라고 하고 신앙은 피스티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께 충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지도자들을 잘 세워서 성을 지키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여러분, 해가 높이 뜬 후에 성문을 열고 아직 해가 있을 때에 성문을 닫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의 경우에는 이 반대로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직 백성들이 약하고 힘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순서에 따라서 성을 지키되 이 자기 집이 아니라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으로 하여금 이 공동체로서 책임의식을 갖게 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의 안전은 바로 예루살렘 성 전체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잠시도 그 경계를 늦추지 말라는 것이지요. 자신이 지키고 있는 작은 부분이 넘어지면 이 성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공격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공격을 막아내는 영적 싸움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이런 중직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전체의 책임이며 몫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일은 함께 해야 하고 연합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올 한 해 동안 교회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고 함께 또한 연합한 모든 분들을 우리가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또한 내년 한 해 우리 교회를 세워나갈 일꾼들을 잘 그렇게 또한 세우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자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잘 세워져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우리 지역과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